음, 영상을 좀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가볍게 가볍게 <laughs> 재밌게 삼계탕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히츠마부시가
열두 시에 예약했는데.
지금 일 차 차완무시 나왔네요. 어, 일단은 음, 장사는 되게 잘 되나 보네요. 어, 세차해야겠네. 너무 더럽다.
하나る。
세차해야겠네.
はい、そうですね。
아,
うん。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음, 일단 그곳으로 향해서 가볼게요. 예.
お楽しみ。
간만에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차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따가 세차도 해야 될 것 같고. 아, 아 이제 슬슬 점심시간쯤 되니까 좀 배고프네요. 여기를 이제 예약을 하고 지금 온 거여가지고 뭐 사람이 요즘 코로나도 어느 정도 잠잠해졌고 해가지고 배달 음식보다는 이렇게 또 주말에는 어느 식당이나 가도 요즘 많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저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여서 좀 날도 더워지니까 보양식을 먹는다고 하면 뭐 삼계탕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도 그런 일본에서 예전에 한번 먹던 음식 히츠마부시가 아, 여기서도 동네에서도 팔고 있는지를 미처 몰라가지고, 근데 또 아는 지인분이 같이 먹자고 해서 예, 또 같이 먹게 되었습니다. 좀 이따 뭐 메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장어덮밥의 한 종류가 일본식 나고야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출국이 안 되는 상황인데 뭐 그것만으로도 뭐 먹을 수 있다면은 일단 메리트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맛이 또 어떠한지. 예. 그래서 먹고 뭐 오늘은 좀 캐주얼하게 뭐 소화도 좀 시키고 좀 청소도 좀 하고 뭐 아, 세차도 안 한 지가 좀 돼가지고 꼭 이상하게 세차를 하면은 비가 <laughs> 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뭐, 아, 미뤘다가 예, 오늘 같은 날 또 세차도 해야겠네요. 계속 하루 종일 실내에 있어가지고 에너지가 뭐 충전되시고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면서 하루, 어, 일과를 또 보내는, 보내는 게 또 타입이신 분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또 계속 실내에 있으면은 에너지를 더 뺏기는 것만 같은 기분이 또 들어요. 예, 그래서 뭐, 어, 이렇게 나들이에서 촬영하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취미에 맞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어, 근데 어디까지나 이게 현재 취미로 올렸던 것이 또 구독자분이 이제 어, 백 명, 백십 명 넘어서 백이십 명 쪽으로 가니까 어, 처음에는 한 열 명, 스무 명 정도 내에서는 뭐 아는 사람이 해줬겠거니 뭐 포함해서 그 대략 어떤 사람들이 보겠거니라는 게 이제 좀 범위에 있었는데, 조용히 응원해 주시는 분도 있고, 어, 이렇게 또 가끔 뭐 댓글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도 있고, 약간 좀 매니아층 같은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느낌이. 아, 그럼 싫어요 dislike 받은 적은 없느냐 하면은 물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인플루언서나 큰 대형 유튜버가 아닌 이상 이렇게 제 지금 하는 개인 채널까지 와서 이렇게 뭐 싫어요라든가 악플 남기시는 분은 없고요. 예. 근데 공모전 영상을 작년에 한번 올렸었는데 거기서는 약간 경계하려고 하는지 몰라도, 예, 공모전 작품에만 dislike 싫어요가 있었고 그 밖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 뭐 영상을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또 취미로 시간 날 때 이제 하는 거긴 한데, 이제 한 달에 한두 편, 일 년이면 스무 편 되겠더라고요. 최소 열두 편. 그런 기세로 올해 좀 많이 만들어 보자 했는데 벌써 올해 반이 다 왔어요. 유월이나 됐네요. 아, 겨울이었던 때가 그 얼마 전인 것 같은데 정말 크게 목표 대비 이룬 건 없는데 시간은 정말 좀 빨리 간다, 그런 거를 <laughs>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음, 영상을 좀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제가 프리랜서 저-, 전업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시간을 그 짬짬이 만드는 것 치고는 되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렇다고 대충 만들기는 싫고 만들어서 재밌게 한번 올려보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르를 두 개를 일단은 하고 있는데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이제 진짜 이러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게 이제 시네마틱 장르인데, 아직 그 장르로 몇 편의 영상도 올리곤 했지만 진정 ultimate goal, 궁극적인 목표를 향하는 영상은 아직, 어, 기술적, 자금적인 한계로 아직 못 올린 상태예요. 어, 하지만은 구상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언젠가는 아, 만들어 보는 게 목표다 해서 그것까지는 일단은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려면 일단 자금적인 부분은 이제 전용 그 렌즈 카메라인데요. 그 카메라와 렌즈 바디만 하더라도 뭐 단순히 풀 프레임 카메라를 보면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대, 뭐 중고로 해도 뭐 백만 원 후반대죠. 근데 거기에 이제 옵션들, 뭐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촬영되는 카메라 이런 거는 뭐 가격이 쫙쫙 올라가죠. <laughs> 정말 급 나누기도 카메라에서 엄청나게 심하구나, 차량 못지않구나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섣불리 렌즈 카메라를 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또 포케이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편집할 때 뒷받침해줄 컴퓨터 사양 또한 좋지 않으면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카메라만 사서 다 시네마틱 카 그 영상이 나오는 건 아니고 뭐 좋은 모델도 필요하겠지만 뭐 일단 현실적으로 이제 솔로 촬영인 관계로 예, 어떤 장비만 구비를 하는데 컴퓨터와 high performance 피씨와 렌즈 카메라, 그리고 렌즈도 이제 단렌즈, 표준 줌 렌즈, 뭐 망원까지는 안 하더라도 제가 뭐 달 사진 찍을 건 아니니까요. 그렇게만 해도 어, 수백은 깨지겠더라고요. 예. 그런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약간 지금 관망하고 있습니다. 예. 언젠가는 하겠거니 하고, 그래서 일단 캐주얼 장르로 어, 좀 많이 힘을 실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약간 그런 거겠네요. 예. 나 빠른 속도로 많이 만들자. 그리고 보는 사람이 그 각 잡고 안 보는 좀 편한 자세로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예요. 기획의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청소하면서 뭐 빨래하면서 어, 뭐 맥주 한 캔 누워서 뭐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영상 켜놓는 용도 있잖아요. 막 우리 뭐 드라마도 뭐 영화 같은 경우는 막 진짜 몰입해서 대사들, 어, 표정, 뭐 음악, 연출 뭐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게 있는가 하면은 뭐 아침에 나오는 방송들은 그냥 켜놓고 막 씻고 양치질하고 <laughs> 그러잖아요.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려면 영상 주제가 좀 편해야겠더라고요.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하세요.
예. 그래서 편한 영상이 내가 올린 게 있나라고 쭉 봤는데, 그래서 저는 편하라고 만든 영상이 의외로 또 아, 너무 힘이 들어가 있다, 뭐 이런 뭐 지적도 이-, 제가 받아본 적이 있어가지고 좀 최대한 힘 빼고 가볍게 가볍게 <laughs> 예, 재밌게 한번 또 만들어 보자. 그래야지. 그래서 오늘 먹어볼 메뉴는 예, 일본식 장어덮밥.
本当ですか。
먹는 방법이 좀 되게 특이해서 기억에 남는데, 또 제가 뭐 알고 먹은 건 아니고 그쪽 일본의 나고야 유명한 대표 메뉴라고 하는데요. 참 먹는 방법이 조금 있다고 하는 게 좀 독특했어요. 예, 덮밥에 무슨 먹는 방법이 있느냐 하는데, 예, 그냥 눈으로 보고 나오는 대로 이제 먹는, 그렇게 해서 한 밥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먹고요. 또 나 또 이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비빔밥처럼 이렇게 비벼가지고 비벼서 이제 장어랑 이제 밥이랑 해서 같이 먹고, 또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어 이제 오차, 이제 따뜻한 오차를 넣어가지고 오차즈케 형식으로 이렇게 누룽지 숭늉 먹듯이 이렇게 먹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어 자기가 방금까지 먹었던 세 가지 스타일, 뭐 그냥 근데 그 일본의 그 스타일 맛을 얼마나 비슷하게 재현을 했을지 그럼 먹어보면 알겠죠? 응. 와, 이씨, 누구야? What the fuck? 아, 이거 진짜 세차 좀 해야겠네. 좀 너무 더럽네. 아, 정말 어떻게 이렇게 딱딱 맞추는지 위에서. 밖에다 이렇게 차를 세워두면은 이상하게 히트앤런식으로 이렇게 맞더라고요, 새똥이. 아, 정말. 아, 물티슈를 진짜 차에 놔두면은 손을 씻는 그 용도가 아니라 새똥 치우는 용도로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약간 언덕진 곳에 있네요. 예. 예, 여기 구송도고요. 어, 나고야식 장어덮밥. 아, 이쪽에다가 할 걸 그랬네. 주차하기는 이쪽이 좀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아, 역시 차는 나중에 뭐 두 번째 생에 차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언젠가 아, 색상은 튀는 것도 괜찮다. 정말 <laughs> 누군지 바로 알아볼 수 있어가지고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정말 어, 저한테는 그렇게 단점은 아니거든요. 예. 저는 여기가 더 근데
열두 시에 예약했는데.
이 층 올라가시는 네 번째 옆방이세요.
네 번째요.
아, 저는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요.
나도 몰랐어.
아,
덮밥 먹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알았어.
예약을 하니까 이런 룸식이네요. 와, 진짜 얼마나 된 집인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뭐 손님이랑 같이 와도 될 그런 비주얼인데요?
그렇죠. 그렇지.
너무 괜찮은데요?
부조하죠. 근데 메뉴는 거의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은 보통 상 시키려고 했는데 가격 대비 내가 보기에는 별로.
네, 보통이요? 네.
중 보통하고 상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거의 예.
보통 이만 오천 원, 상이 삼만 구천 원.
오랜만에 보는 거.
근데 다 울렁거리는 거예요, 영상이.
음. 왜? 손 떨리는
지금 일 차 차왕무시 나왔네요. 계란찜 일본식.
근데 오늘 세차하기엔 좀 돈이, 돈이 아까울 것 같은데? 비 온다고 그랬어, 오후에.
아, 진짜요?
어, 저녁 때. 뭐 신상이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실물 한번 보고 싶어.
음!
명화, 명화. 명화 있어. 별에는 밤이라고 해서 콘테스트 같은데.
음. 음. 음.
요즘 뭐 스타워즈, 스타워즈 엄청 많이 사는 것 같아. 만족해.
이 차는 뜨거우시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어, 일단은 그릇이 다 일본식이네요.
음, 일식이네.
はい、そうですね。
음. 여기다가 이제 밥을
먹고 여기다가 밥을 퍼.
덜어가지고 일단은 보이는 대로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너도 머리 염색했냐? 지금 보니까?
한번 염색했는데 이제 좀 물이 빠지니까 갈색이 좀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응. 그냥 최근에 장어덮밥이 먹고 싶어서.
일단 사분의 일 매뉴얼대로 한번 덜어가지고 일단 그대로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뭐 나머지는 좀 비벼서 먹고. 어떻게 보면 초보기 시작하기 본격적으로 삼계탕 대신에 장어로 보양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보양식.
와사비 넣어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는 스타일로. 최근에 또 역사물 유튜브 보고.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본격 오 차 형태로 먹는 씬부터는 카메라 발열로 녹화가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자료화면으로 대체하겠고요. 아, 이렇게 해서 식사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은 된장 아이스크림이 후식으로 나옵니다. 차왕무시 먹는 속도로 따지면은 어, 순식간이죠. 왜냐면 디저트 배는 따로 있잖아요. 일본어로도 있습니다. 별도의 배라고 해서 베츠바라라고 합니다. 싹싹 긁어가지고 어, 최종 이 점 오만 고급진 점심 식사 마무리합니다.
뭐 사진 하나 찍어줘.
양이 부족하시면은 한 등급 위로 가시면 됩니다. 상 또는 특상으로요. 이제는 후식 가야죠. 점심도 얻어 먹었으니 제가 사는 걸로 해가지고 장소는 어디 원하시는 데 있으신지 정하셨으면은 일어나시죠. 고고! 인천의 나고야식 장어덮밥 히츠마부시 고치소사마데시타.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정말 간만에 맛본 일본 현지 유명 음식 잘 먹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잠시 화장실도 갔다, 아니 바로 이동 가죠. 이놈의 영국 헤어스타일 내가 봐도 이제 적응이 정말 안 되는데 카메라 볼 때마다 깜짝 놀랍니다. 어, 내비로 목적지를 검색한 식당에서 약 오 분 거리 위치하네요. 이럴 때는 차가 작은 게 도심 속 편한 거를 매번 느껴요. 저기 일단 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끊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それではまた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ご覧のスポソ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